그 다음에 또 이 첫 차 사시는 분들이 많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내가 차를 사면은 출퇴근만 할 줄 알아. 근데 막상 내가 딱 차를 사고 나면은 이 차로 출퇴근만 할 수가 없어요.
그렇죠.
아니 차를 샀는데 어떻게 출퇴근만 해. 을왕리도 가고 인계동도 가고 어? 저 강서구청도 가고 가끔 엄마 아빠도 모시고 갈비집도 가고 해야 될 거 아니야.
그렇죠.
근데 내가 딱 첫 차를 살 때는 그걸 모른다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는 매일 고속도로로 출퇴근만 하니까 뭐 왕복 뭐 50km, 60km 나오니까 그냥 연비 좋고 혼자 타고 다니기 좋은 거 사야겠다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조그만 뭐 엑센트 디젤 수동 이런 걸 샀어. <laughs> 근데 이걸 보고 출퇴근할 때 괜찮지. 혼자 다니고 그냥 이렇게 수동으로 다니고 하면 연비도 좋고 하니까 재밌고. 근데 여자친구를 딱 데리고 을왕리 가려니까 어때? 미영이가 오빠 이거 옛날 차야? 물어보잖아. 이거 기아 수동 돌리고 있으면은. 그리고 부모님이라든가 어르신들 모셨을 때 차가 아무래도 좀 좁잖아. 엑센트 같은 거는. 그러다 보면 좀 불편해하시고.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후회를 하는 거야. 아, 그냥 중파만 믿고 LF 살걸. 괜히 내가 출퇴근만 할 줄 알고 액티브 샀다가 이렇게 후회를 하는구나. 아, 물론 이제 본인이